이번 타자 자리에서 올 시즌 삼 할 팔 푼 오 리 기록했던 이창진 선수입니다. 심우준 숏바운드 잡았습니다.
오.
일 루로 일 루에서 오윤석 베이스 터치 아웃입니다. 투아웃.
대시에서 잘 들어왔고 불안정한 자세에서도 비교적 좋은 송구를 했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정말 삼진이 필요한 순간에 켈리 선수가 삼진을 잡아냈어요.
투수, 투수 정면, 투수 정면. 이야, 이 타구가 케이스 켈리의 글러브에 빨려 들어갔습니다. 삼성 입장에서는 좋은 기회였는데 이게 글러브에 빨려 들어갔습니다.
그렇죠.
풀러가 최근에 또 흔들리는 모습들이 좀 있으면서 휴식기가 있었는데 마지막 퀄리티 스타트 역시 오월로 거슬러 올라가야 되고요. 땅볼 삼루수가 나오면서 바운드가 죽었어요. 러닝스로 투아웃.
잘하네요.
아, 송성문 삼루수의 득달 같은 수비 능력이었습니다.
송성문 선수가 안타 하나 막아냈네요, 정말.
네.
추신수 선수도 안타 없이 네 번째 타석을 맡고 있습니다.
오, 타구는 날아갑니다. 피터스 쫓아갑니다. 슬라이딩!
잡았어요.
피터스! 우중간을 가를 수 있는 최소한 이 루타가 될 수 있는 타구를 피터스가 걷어냈습니다.
아, 정말 슈퍼캐치가 나왔네요.
그러네요.
자, 원아웃 주자 만루, 오늘 경기 가장 좋은 찬스 두산 베어스 허경민 일 번 타자입니다. 이 구를 잡아당겼습니다. 왼쪽으로 뻗어갑니다. 담장 넘어갔어요. 허경민 그랜드슬램! 경기에 불을 붙이는 것도 모자라서 경기를 뒤집어버립니다. 무려 사 타점짜리 그랜드슬램이었습니다. 점수 사 대 이 역전 두산 베어스.
자, 이 두 선수는 세 번을 만났는데 삼 타수 무안타네요. 안타가 없습니다.
예.
잡아당겼습니다. 왼쪽으로 높게 담장 쪽으로 넘어갑니다.
어, 넘어갔어요.
유강남의 역전 솔로 홈런. 결국 홈런으로 엘지 트윈스가 이 경기를 뒤집습니다.
야, 대단한 엘지 트윈스입니다, 정말.
오늘 두 개의 홈런을 쏘아올리는 유강남. 엘지 트윈스 오늘 경기 팀 다섯 번째 홈런입니다.
어제는 무안타로 주춤했지만 오늘은 또 출루 머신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때렸어요. 멀리 뻗어갑니다. 중견수 뒤로 잡아냅니다. 글러브 속에 귀주가 아웃 카운트가 들어갑니다.
와,
김대한 선수가 어떻게 보면 오늘 경기가 끝날 수도 있는 와, 그런 타구였는데 잘 잡았습니다.
예. 타격 상승세의 흐름을 끊어냈던 중견수 김대한의 멋진 수비가 나오면서 이번 이닝의 마침표를 찍게 됐습니다. 정은호는 정해영에게 강합니다.
자, 올 시즌에 육 타수 삼 안타 세 개의 볼넷도 얻어냈고요.
자, 타구가 좌측으로 향하는데요. 좌익수가 잡았어요! 연이틀 타이거즈의 외 안전합니다.
야, 여기에서 이우성 선수가 이 타구를 잡아줬어요.
이렇게 경기가 마무리됩니다. 연이틀 짜릿한 역전 드라마를 완성하는 기아 타이거즈 최종 스코어 육 대 오로 이 연승에 성공합니다.
선두 타자 볼넷 이후에 이제 김인환 사 번 타자로 이어집니다. 또 올렸습니다. 센터 쪽 깊숙한 곳으로 갑니다. 중견수 일 타구 담장 나왔습니다. 김인환의 동점 투런포. 스코어 십일 대 십일 동점. 팔 회 말에 오늘 경기가 다시 시작됩니다. 한화 이글스가 아홉 점을 극복하고 경기를 원점으로 되돌리는 데 성공했습니다.
추신수 선수는 오늘 정말 조금 어떻게 보면은 경기가 안 풀려요.
맞아요.
네.
왼쪽으로 높게 멀리 이 타구가 오늘 경기 끝내기 끝내기 홈런 추신수! 이런 멋진 명승부를 추신수가 만들어냅니다. 굿바이 솔로 홈런.
와, 추신수 선수가 오늘 어떻게 보면 경기가 개인적으로 안 풀린 경기인데 마지막을 그냥 끝내버리네요.
인천 에스에스지 랜더스필드는 오늘 경기가 끝난 후에도 여운이 길게 남을 듯합니다.